너네 전세 삼삼삼 법안 들어봤어? 이 법안이 통과되면 지금 우리가 아는 부동산 시장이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어. 핵심은 세입자는 한 집에서 최대 구 년까지 살 수 있다는 거야. 기존엔 이 년 플러스 이 년, 총 사 년이 한계였는데 이제는 삼 년씩 세 번, 삼 플러스 삼 플러스 삼 구조로 바뀌는 거지. 집주인은 중간엔 웬만해선 내보낼 수 없고 오직 삼 년마다 갱신 시점에만 실거주 사유로 갱신을 거절할 수 있어. 언뜻 보면 세입자 보호 강화처럼 들리지만 그 안엔 시장을 꽁꽁 묶는 조항들이 숨어 있어. 첫째, 대항력. 지금은 전입신고하고 실제 입주한 다음날 영 시부터 권리가 생기는데 이젠 입주한 그날 영 시부터 바로 대항력이 발생해 세입자가 들어온 순간부터 은행보다 먼저 돈 받을 권리를 가지게 되니까 은행은 리스크를 피하려고 대출을 줄이거나 막을 가능성이 커져. 둘째, 집 팔 때는 세입자에게 서면 통보가 도달해야만 효력 발생. 이게 단순히 서류만 보내는 게 아니라 세입자가 실제로 받았다고 확인해야 해. 그 사이 며칠, 길면 몇 주가 걸리니까 매도인 매수인 둘 다 아무것도 못하고 기다려야 하는 상황. 세입자가 연락을 피하거나 시간을 끌면 거래는 그 자리에서 멈춰버려. 결국 세입자 허락 없이는 집을 팔기 어려운 시장이 되는 거야. 셋째, 전세보증금 상한제. 이제 집값의 칠십 퍼센트까지만 전세보증금이 가능. 일 년 동안은 한시적으로 팔십 퍼센트까지 열어주지만 그 안에는 반전세 월세도 금액으로 환산에 포함돼. 공식은 간단해. 월세 만 원당 전세 백만 원. 보증금 육억에 월세 백만 원을 받으면 정부는 그걸 전세 칠억으로 봐. 결국 정부가 전세뿐 아니라 월세까지 합산해 임대료를 직접 통제하는 구조로 가는 거야. 여기에 토지거래 허가제까지 겹치면 전세는 사실상 설 자리를 잃게 돼. 토허제 지역에선 집을 살 때 실거주 목적이 아니면 거래가 막히고 삼삼삼 법안 때문에 세입자는 구 년 동안 눌러앉고 전세보증금은 칠십 퍼센트로 묶이니까 결국 남는 선택지는 월세 아니면 매매뿐이야. 전세 자금은 월세로 몰리고 월세는 폭등하고 버티다 못한 사람들은 결국 차라리 집을 사자로 옮기게 돼. 세입자를 보호하겠다고 만든 법이 결국 전세의 종말과 월세 폭등을 불러올 수도 있는 거야. 재밌었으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줘.